안녕하세요. 인터넷에 떠돌고 있는 밈을 피규어로 만들고 있는 가마도리입니다. 밈을 당분간은 계속 만들기로 결심했으니까 김성모가 빠질 수 없다. 원래 저런 그림이 아니고 네티즌이 합성해서 올린 거예요. 근데 또 웃긴 거는 다들 저게 진짜라고 믿고 있어요. 저게 합성한 거 보다 보니까 미묘하게 얼굴이 일그러지는데 그림대로 하다 보니까 옆에서 보면 안 맞고 그래요. 저 영정사진. 저게 유명한 밈인데 사진이면은 이렇게 옆으로 봐도 각도가 달라지진 않잖아요. 그림을 실수를 해가지고.
쟤는 왜 왱알앵알이에요?
저게 실제 대사. 새가 와서 왱알앵알 하는데 깜짝 놀랐는데 설명 들으면은 왜 유명한지 몰라요. 김성모 밈 자체가 근성이 키워드가.
작가님 작품도 근성의 피규어라고 막.
저는 근성이에요.
피규어 제작하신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?
반년 좀 넘었죠? 예, 그냥 피규어 안 나온 거 만들려고 하다가 연습 겸 해서 소닉을 만들다가 해보니까 어쩌다 보니까 저게 첫 번째 작품이 된 거죠. 실사 영화 예고편이 처음 공개되고 동물이 아니라 사람같이 나와가지고 건치 소닉이라고 저게. 그렇거든요. 그 밈이라는 게 까다 보면은 어느새 다들 즐기고 있어요.
두 번째 소닉은
똑같은 장면이거든요. 단시간 안에 또 고쳐가지고 개봉일도 미루고 싹 갈아엎었거든요.
제작 중인 작품 있어요?
심영 만들고 있습니다. 야인시대의 고자라니. 밈이란 게 한 가지 분야만 한정된 게 아니라 이것저것 많은 종류를 왔다 갔다 하면서 만들어야 되는데 익숙해질만 하면 딴 거 만들고 요 부분 부분적으로 노하우가 필요한데 그런 게 거의 없다 보니까 만들다 보면 맨날 난관에 부딪히고 그래요.
좀 기억나는 사람들의 어떤 반응이나.
맨날 뭐 미쳤다 소리 듣니까 그 중에 뭐 원작자분이 가끔씩 댓글 달아주죠. 조커 포스터에 김은국 합성한 거 춤추는 게 비슷하다고 해가지고 그때 밈이 항상 댓글 올라왔거든요. 얼굴은 사진 그대로 만든 거에다가 페인팅만 저렇게 한 거. 몸체 만들고 요리조리 하면서 많이 고쳤죠.
셜록도 만드셨네요?
저것도 밈이 있는데 그냥 난 친구 같은 거 없어 하면서 이렇게 찡그리는 장면인데, 원래 사진도 좀 턱이 접혀있긴 한데 그걸 좀 과장해서 징그럽다는 반응이 많아가지고.
포스팅을 되게 잘한다는 <laughs> 생각이 들었거든요.
그냥 만들다 보면은 생각나는 것도 있고 만들고 나니까 생각나는 것도 있고, 사진 많이 올리는 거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또 썰렁하고 그러니까 뭔가 좀 채워놔야 돼.
가마도리는 왜 가마도리예요?
도리를 찾아서의 도리에서 유래했고요. 가마는 도리라는 아이디는 많으니까 그냥 앞에 적당히 붙인 겁니다.
얼굴 공개할 생각은 없어요.
아, 그래서 제가 유튜브도 안 하는데 <laughs> 철저히 비밀로 해주세요.